안녕하세요. 요즘 자살률이 너무 높아져서 걱정이 많으시죠? 그래서 정부와 전문가들이 정신건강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한다는 데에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 국회에선 조금 복잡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. 정신간호사, 사회복지사, 작업치료사도 심리상담을 할 수 있도록 법에 명시하자는 주장이 나온 거예요. 왜냐하면 이분들이 이미 현장에서 상담을 하고 있는데 법에는 안 쓰여 있어서 혼란이 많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되면 자살 위험이 큰 분들을 더 빨리 도울 수 있고 지역 곳곳에서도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. 하지만 이에 대해 임상심리사들은 심리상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라고 반박합니다. 전문적인 수련 없이 상담을 허용하는 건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. 미국이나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단순히 제도만 바꾸는 것도 부적절하다고 지적합니다. 정부는 조심스럽습니다. 이미 현장에서 상담을 하고 있다는 점도 이해되지만 그렇다고 전문성이 부족한 상담이 늘어날 수는 없다는 겁니다. 결국 이 문제는 누가 어떻게 상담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법으로 어떻게 정리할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정신건강이 중요한 만큼 직역 간의 갈등이 아닌 협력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 논의가 잘 풀리면 더 많은 사람이 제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